네. 오늘은 3월 10일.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긴 했는데 나갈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출근하기 싫다. 출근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바람 많이 분다. 저희 회사는 프린스 에드워드역에 이곳입니다. 8층 도착. 약간 오피스텔 같은 느낌입니다. 회사가 전체적으로 작아서 여기가 저희 회사입니다. 공개합니다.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루. 막내가 제일 먼저 왔으면 불을 켜야겠죠? 에어컨도 같이 켜주고 이렇게.
여기는 저희가 보통 1대1 면담하거나 회의할 때, 그리고 업무 특성상 디지털 마케팅이기 때문에 사진, 제품 사진 같은 거 찍어줄 때, 여기가 제 자리고 옆에는 위에 분이 앉으시고 이쪽은 이제 디자이너 분들이 앉으시는 곳이고, 뭐 회사 굉장히 작습니다. 이래요. 여기가 이제 사장님 자리. 다 내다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기본적으로는 디지털 마케팅이고요. 다른 기업들이나 어느 곳에서 약간 이벤트라든지 외주를 받아서 웹페이지들을 만들고 관리하고 유지보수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건 바로 그 GU입니다. 아, 어우 시원해. 이렇게 뒷골문이 쫓아가면 됩니다. 베트남 식당이었습니다. 음료수까지. 다 되고 다시 회사로. 발걸음이 제일 무거울 텐데 이게. 이대로 퇴근했으면 좋겠다. 이대로 집에 가는 거야. 상상만 해도 행복해. <laughs> 가고 싶어. See you. Bye. Bye. Thank you, thank you. 오늘 저녁은 탐짜이 CTU 국밥이죠. 탐짜이. Beef, pork belly, needle mushroom. 나왔다.
한 끼 끝. 도착을 했습니다. 이 짓을 3번 더 해야지 주말입니다. 그지 같다.